자, 24번 보면 x가 이렇게 생겼고 y가 이렇게 생겼을 때, 자, y분의 x제곱 플러스 x분의 y제곱이니까 쟤를 통분하면, 자, xy분의 얘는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의 값을 구하라니까, 자, 곱셈의 변형 공식에서 xy 될 것이고 얘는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 xy의 그 다음에 뭐야? X 플러스 y 값을 구하면 되겠네. 자, 그래서 x 더하기 y 값을 구하니까, 자, 2분의 1 플러스 루트 3 i 플러스, 자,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i가 되면 얘 이렇게 없어지니까 얘는 계산하면 얼마야? 1 이렇게 될 것이고, 자, xy를, 자, 곱하라니까 2분의, 자, 1 플러스 루트 3 i 곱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 i 이렇게 되니까 얘는 4분의 어떻게 돼? 1 플러스 3 돼서 얘도 1이네. 그럼 여기다 대입하니까 1, 1 마이너스 3 곱하기 1 곱하기 1 되니까 1 마이너스 3 돼서 마이너스 2 돼서 정답은 몇 번? 정답은 4번이 정답.